오늘도 새벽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신 후에 찬송가 197장을 부르신 후 누가복음 9장의 말씀을 읽으신 다음 오늘 말씀을 듣겠습니다. 빛이 비추는 곳에는 반드시 어둠이 물러갑니다. 빛이 있으면 어둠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빛이요 생명 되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성경 중 특별히 7절로부터 17절의 말씀을 묵상해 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먼저 헤롯 왕입니다. 헤롯은 왕입니다. 그런데 예수의 소문을 듣고 불안해하고 초조했던 사람이 헤롯 왕입니다. 많은 것을 가졌지만 아무것도 풍족하게 만족하게 누리지 못하고 불행하게 생을 마치신 분이 헤롯 왕입니다. 7절 말씀 보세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이 모든 일은 어떤 일입니까? 6절에 있는 일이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 이하에는 제자들이 나가 각 촌에서 두루 행하며 큰 기적을 일으켰죠. 곳곳에 복음 전하고 병을 고치는 그 기적을 베풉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권세를 주셔서 귀신을 쫓아내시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고 병이 고침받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런 소문을 들은 헤롯은 오히려 기뻐하지 않고 심히 당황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 생명이 없는 사람은 평안이 없고 불안해지고 초조해집니다. 그런데 생명이 있는 사람은 자꾸 믿음이 생겨나고 평안이 생깁니다. 여러분, 목사가 강단에서 말씀을 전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 말씀 듣고 도리어 섭섭해하고 힘들어하고 시험에 듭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들을수록 은혜가 되고 기쁨이 넘치고 평안이 넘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 생명이 있는 사람에게는 복음이 증거되고 말씀이 증거되고 은혜가 증거되면 평안이 생기고 믿음이 자꾸 생겨나는 것입니다. 헤롯은 생명이 없는 자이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흑암의 권세가 떠나가고 병든 자가 치료되고 복음이 증거되니까 불안해하고 초조해지는 것입니다. 헤롯은 모든 것을 다 가진 것 같지만 하나도 사실로 자기 것으로 누리지 못한 자입니다. 세상에 많은 것을 가졌다고 누리며 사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예수님을 따른 제자와 무리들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가진 것도 없고 권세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예수님을 쫓아와서 참 평안과 풍성을 누린 자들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11절 말씀해 보세요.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을 고치셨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예수 앞에 나오면 참 평안 얻고 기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세요. 어떤 사람에게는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38년 된 병자를 찾아가셔서 그 병을 고쳐주시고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사도 바울 만나게 하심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가만히 있는데 예수 믿고 싶어져서 혼자 교회에 나가서 큰 은혜 받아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릴 때부터 교회는 다니지 않았지만 마음으로 언젠가는 교회 가겠다고 결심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억지로 끌려와서 은혜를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현장에 간음한 여인은 오기 싫었는데 억지로 예수님 앞에 끌려와서 용서받고 구원받은 자가 성경에 기록됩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도 십자가를 지기 싫었는데 억지로 십자가 지고 가다가 나중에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 됩니다. 믿음의 가문을 이룹니다. 교회 안에서도 예배드리기 싫은데 억지로 끌려오는 사람이 있는데 그러다가 은혜를 받고 상대방보다 믿음이 더 좋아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야, 너 어느 날 가면 은혜 받는다 얘기하면 그날만 가면 은혜를 받잖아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어떤 날 은혜 받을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주일 성수해야 되고 말씀 듣는 장소에 여러분 불이 나게 찾아다녀야 되고 기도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언제 은혜 받을지 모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떤 자녀는 부모 때문에 억지로 끌려왔다가 은혜 받아 좋은 하나님의 일꾼이 된 자녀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여러 가지입니다. 어느 것이 좋을까요? 여러분, 다 좋은 것입니다. 어느 것이 좋은 게 아니고 다 좋은 것입니다. 원래 주님의 계획은 제자들만 따로 데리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무리가 알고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예수님 무리를 배척하지 아니하시고 영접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오는 자를 쫓아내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주님 말씀하시고 영접하는 자, 곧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다 구원을 얻는다고 주께서 말씀합니다. 예수님께 오면 영육간의 문제가 해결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게 오는 자는 주리지 아니하리라 주님 분명히 말씀하시고 배에서 생수가 강같이 흐르리라 주님 분명히 말씀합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영적인 풍성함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예수님께 오면 풍성함이 넘친다고 하시는 사실을 꼭 믿고 예수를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시고 12광주리를 남게 하셨는데 이 환경이 어떤 환경이었습니까? 12절 말씀해 보세요. 날이 저물어 갔다고 말씀합니다. 어둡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빈들입니다. 사람이 살지 않는 곳입니다. 여러분, 12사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무리를 보내어 두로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해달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라고 얘기합니다. 사도들이 볼 때 날도 저물었습니다. 사도들이 볼 때 빈들입니다. 여러분, 먹는 곳이 없습니다. 참 맞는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님과 함께 있을 때는 이 말이 틀린 말입니다. 깨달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도들이 볼 때, 사람이 볼 때 날이 저물고 빈들이고 참 맞는 말인데 주님과 함께 있을 때는 이 말이 틀린 말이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은 환경을 자꾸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환경을 초월하시는 능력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가 여러분 적어 보이지만 주님께 드려지니까 엄청나게 풍성해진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이 빈들입니다. 날이 어둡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전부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전부 주님 앞에서는 틀린 말입니다. 여러분, 틀린 불신앙의 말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다 이 불신앙적인 말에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는 다 틀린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기적을 일으켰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13절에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하시니 여짜오되 어떻게 하겠냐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불가능합니다. 지금 제자들은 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16절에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 앞에 놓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적은 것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것이 기적이 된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여러분 분명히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풍성함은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 길이고 예수님께서 생명이고 예수님께서 여러분 능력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심지어 기도도 예수 이름으로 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일까요? 왜 제자들 예수님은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자신이 처해진 환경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 믿으라는 것입니다.
모든 현장에서 똑같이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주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모든 것이 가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승리만 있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 나오는 자를 배척하지 아니하시고 다 받으시고 병든 자들 고쳐주시고 문제 있는 자들 해결해 주시고 심지어 풍성함을 누리게 해주시는 풍성하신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제자들의 말이 다 맞았습니다. 빈들이라고 하는 말도 맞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먹을 걸 줄 게 없다고 하는 사실도 아버지 맞는 말입니다. 날이 어두워졌다고 하는 사실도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앞에서는 그것이 틀린 말입니다. 우리 주님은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보리떡 5개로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사람을 먹이신 줄 믿으시기를 믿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총을 베풀어 주시어서 우리 주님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가하다고 하는 사실을 언제나 믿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 예일의 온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마치시고 각자 개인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